자, y는 에프엑스랑 지금 y는 지엑스의 그래프가 문제에 주어져 있는 것처럼 이렇게 나와 있네요. 피어스. 그리고 와, 씨, 지엑스 왜 이렇게 복잡하게 생겼지? 너무 복잡하게 생겼는데? 지엑스가 지금 아 이거 미리 그려놓고 할 걸. 시간 아깝다. 지엑스가 이렇게 생겼네. y는 지엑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일이고 얘가 마이너스 이고 얘가 이고 얘가 삼이다. 그리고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를 지금 그래프가 아, 이게 부분정의 돼 있네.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이렇게 돼 있네요. y는 에프엑스. 자, 이때 지금 역함수가 존재한다라고 나와 있어. 역함수가 존재할 수밖에 없겠지, 그래프상으로 봤을 때. 왜? 둘 다 일 대일 대응함수 조건에 만족하고 있어. 지금 그래프상으로 봤더니. 그때 F 역함수 이와 아, 합성함수가 나오기 시작하네요. F 도트 G 역함수의 역함수의 영의 값이 뭐냐라고 나와 있거든. 첫 번째 거는 바로 찾는 게 쉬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거 보기 힘들면은 K라고 두라고. 그러면은 에프케이가 이가 되는 거니까 이가 되는 애가 누구였었냐? 마이너스 이였었지. 마이너스 이 이니까. 그러면은 K가 마이너스 이가 되니까 얘는 마이너스 이가 된다라는 거 우리가 바로 손쉽게 찾을 수 있는데 요게 조금 어려워, 요게. 그럼 요런 경우는 얘들아 역함수가 있지 지금. 역함수가 있으니까 어떻게 하라고? 순서 바꾸라고. 바꾸면서 역순으로 뒤집어주면은 G 역함수의 역함수, F의 역함수, 그 다음에 영이 된다. 그러면 역함수의 역함수니까 얘는 G 역함수, F 역함수의 영이 된다라고 이렇게 쓸 수 있겠지. 역함수 역함수니까 그냥 G 자기 자신이 나오겠네. 그럼 얘는 계산 방법이 G, F 역함수의 영이 된다. 그럼 우리는 여기에 있는 얘가 뭔지만 찾아내면 되겠네. 그럼 또 찾으라고 얘들아. F 역함수 영이 K가 된다라고 써. 그럼 요 K 값 찾으면 되는 거겠네. 여기 K 썼으니까 그럼 뭐 K 뭐라고 쓸까? M이라고 쓸까? M? 다른 문자 써갖고. 그럼 에프엠이 영이 되는 거 찾으면 되는 거니까 영 되는 거 누구냐? 여기네, 여기. 마이너스 이, 영이니까. 그치? 그럼 요 M 값이 뭐가 나와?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니까 얘는 G 마이너스 이를 구하라는 거겠네. G 마이너스 이 얼마 나와? G 마이너스 이 영 되네요. 영. 계산하면 얼마 나와? 이거 어? 잠깐만, 뭐 잘못한 것 같은데? 내가 지금 G랑 F랑 섞어 쓴 것 같은데? 그치? F 역함수 영이 에프엠이 영일 때잖아. 그치? 에프엠 여기다. 아, 미안해. 여기네, 이거. F는 이거네. 그치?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니까 M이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겠네. 그럼 얘는 G 마이너스 일을 구하라는 거겠네. 그럼 G 마이너스 일은 여기 있네, 여기 일. 그래서 계산하면 얼마 나와? 일이 된다라고 이렇게 풀 수 있는 문제가 되겠지. 역함수 계산하는 거. 다음 일 번 나와. 그래서 뭐 나오냐 얘들아 계산하면은 일이고 마이너스 이잖아. 어? 답이 마이너스 일 나와야 되는데?
첫 번째 거 K
왜 첫 번째가 틀렸니? 첫 번째가 뭐냐? F 역함수 이가
그 역함수 마이너스 이
F 역함수 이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얘 마이너스 이잖아.
그러니까 F 역함수 마이너스 이.
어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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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이거?
문제를 잘못 적으신 거 아니에요?
문제를 잘못 적었네. 아씨. 얘만 바꾸면 되겠네. 이거 얼마냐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지. 이거 계산하면은 얘가 마이너스 이가 나와야 되지. 그치? 그럼 마이너스 이니까 뭐야?
영.
마이너스 이가 나오니까 여기겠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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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겠네. 그럼 K가 영 나와야 되겠네. 그럼 이게 영이겠네. 그럼 영과 일을 더해주는 거니까 얼마 나와? 일 나오겠네요. 문제를 잘못 적었네요. 미안해요. 원래 푼 잘못 푼 문제는 답은 맞아. 자, 그 다음에 우리 음 여기는 요거 하나만 어려웠을 것 같고요. 나머지는 과제로 해보시면 될 것 같고 충분히. 아, 이백이십팔 번이 조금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백이십팔 번 먼저 한번 문제 읽어보세요, 얘들아. 이백이십팔 번 문제 한번 읽어보고 풀어볼 수 있는 사람들 한번 풀어보시고요.